다 식힌 다음에 운동하라라고 알고 있는데.
야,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게 내가 보니까 식사도 소식을 해야겠네.
네.
우리 그 혈당 강하제나 인슐린으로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공복 시에 운동을 하면 혈당 유지가 안 되고 그냥 툭 떨어져 버리는 수가 있어요. 그게 저혈당증이라는 건데 이 저혈당이 당뇨 환자들한테 가장 무서운 합병증이거든요.
위험하구나.
왜냐하면은 혈중에 혈당이 유지가 못 되면 우리 장기를 움직이는 에너지가 공급이 안 돼요. 그중에서 가장 무서운 게 심장에, 심장을 움직이는 근육세포에 포도당이 공급이 안 되면 심장이 갑자기 멎어버리죠.
어휴.
그래서 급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당뇨 환자들한테 가장 무서운 합병증이고 또 갑자기 올 수 있는 거는 저혈당증이란 말이죠.
저혈당.
그래서 치료를 받고 있는 당뇨 환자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가장 이제 식후에 혈당이 많이 올라가는, 제일 높이 올라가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운동을 시작을 해주는 게 좋고, 그것도 과격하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혈당이 또 뚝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저혈당을 느낄 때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과자라든지 초콜릿 바라든지 또는 주스라든지 또는 뭐 요즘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그 포도당 정제도 나오거든요. 그런 거 이제 항상 지참하고 다니면서 본인이 저혈당 증세를 느끼면 바로 그걸 먹어서 혈당을 좀 올려줘야 됩니다.
예. 음.